어서오세요. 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네. 아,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여기 수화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? 아, 여기 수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 아, 아, 잠, 잠시만요. 글씨, 글씨를 적어주세요. 글씨를 몰라요? 어떡하죠? 우리 못 도와드리겠다. 우리는 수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 안 되겠어요. 없어요. 네. 아,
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예, 안녕하세요. 농아인께서 오셨는데요. 통역 좀 부탁드릴게요.
민원인께서 기초생활수급자 통장을 바꾸고 싶어 하십니다.
아, 그러세요? 선생님, 그러시면 그 주민등록증하고 통장이 좀 필요한데요. 갖고 오셨나 모르겠네.
네, 가지고 오셨다고 합니다.
예, 그럼 주시면 저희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 네.